날 아는 사람인가?
당연하죠. 어떻게 날 기억 못할 수 있지? 지금 이 상황 말도 안 되는 욕심이라는 거 알지?
이게 욕심이라고? 민들레가 욕심이 많은 거지. 여자는 자고로 남편을 떠받들고 모셔야 하는 게 당연한 것을. 나는 그 여자한테 몇 번이고 말했어. 집에서 가정주부나 하라고.
그래도 당신을 사장으로 만들어줬잖아. 그것도 모자라.
주식 한 주도 없는 사장이 무슨 사장이야? 그 여자는 날 괴롭혔어.
정교빈 씨, 당신 정말 쓰레기네.
내가 쓰레기라고? 자리만 있는 회사에 앉혀놓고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내 의견 따위는 없는 사장 자리 무슨 의미가 있겠어? 여보세요?
형, 큰일 났어.
뭔데?
카드가 전부 동결됐대. 나랑 형수님 친척들도 전부 정직 당했어.
뭐라고? 대체 언제?
십 분도 안 됐어. 형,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형은 괜찮아?
일단 넌 당장 삼성병원 브이아이피실로 와. 당신 지금 이 상황 혹시 아내한테 말했나?
갑자기 불똥이 나한테 왜 튀는 건데? 억울하네. 당신 와이프한테 직접 전화해보던지?
이건 아내 휴대폰이잖아. 이게 왜 여기 있어?
눈을 크게 뜨고 봐. 여기가 누구 병실인지 잘 보라고.
이건 단단히 유모차? 그럼 진짜로 여기가 아내 병실이야?
정교빈 씨도 바보는 아니시네.
그럼 동생이 해고당한 건 아내가 다 알아버린 거구나.
그런 거겠지.
아내가 이 모든 걸 안다면 날 무일푼으로 만들 거야.
지금 후회해도 늦었어.
회장님, 사장이 담당한 프로젝트에서 자산 유용 문제가 발견됐습니다.
자산 동결까지 얼마나 남았어요?
아직 몇 분 더 필요합니다.
은행에 연락해서 최대한 빨리 처리하도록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보리야, 조금만 더 시간 벌어줘. 알았어, 걱정 마.
정교빈 씨, 내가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당신이 날 도와준다고?
단, 당신이 빼돌릴 돈의 육십 퍼센트는 나한테 줘야겠어.
육십 퍼센트?
그래, 육십 퍼센트.
좋아, 일단 돈부터 빼내자.
쉽게 승낙하시다니 아깝지 않은가 봐.
민들레는 삼성그룹 회장이야. 자산만 오조 원이고 반만 받아도 이조는 넘는다 이거야.
참 부러운 인생이네.
나를 도와준다니 성의를 좀 보여야지. 이거 민들레가 나한테 준 리처드 밥이야. 십억이 넘어.
와.
그리고 이건 결혼할 때 받은 반지, 까르띠용 십억짜리.
정말?
류비서 결혼 반지 팔아서 산간 지역 아이들한테 기부하세요.
네, 회장님.
불변의 사랑? 다 거짓말이네. 돈 앞에서는 장사 없는 게 맞나 봐.
그래서 어떻게 도와줄 건데?
들레가 출산하고 나오면 내가 증언해줄게.
좋아. 근데 뭐라고 증언하지? 아, 그래. 연민정한테 준 블랙카드. 나를 사 층에서 연민정한테 사기를 쳤다고 하면 돼. 내 카드를 동생이 훔쳐갔다고 해야겠다.
그걸 누가 믿겠냐고.
지금 말한 대로만 해준다면 육십 퍼센트의 돈은 내가 주겠어.
오빠 뭐 하는 거야?
아무것도 아니야.
늙은 여자 하나 걸린 것도 모자라서 이제 이 여자까지!
어머, 형부 속도 빠르시네요.
닥쳐.
연민정, 이게 다 너 때문이야. 내가 병원에 와서 난리를 쳤잖아.
너만 여기 오지만 않았어도.
뭐라고? 지금 나를 탓하는 거야?
형부, 민정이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이건 또 뭐야, 저리 꺼져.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아직도 사태 파악이 안 되나 보네? 정교빈은 진작에 결혼했어. 출산하러 간 사람이 본처가 맞다고 등신아. 네가 상간녀야, 불륜녀가 너라고. 넌 그냥 제삼자라고.
뭐, 이게 무슨 말이야?
못 믿겠으면 직접 물어봐봐.
자기야, 이게 사실이야.
그래, 맞아.
말도 안 돼. 내가 불륜녀라니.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믿었는데.
자기야, 진정해.
정교빈, 왜 속인 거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본처가 있는 게 뭐가 중요해? 나는 그 여자랑 결혼은 했지만 사랑하지 않았어. 진짜 사랑하는 사람은 너야.
진짜야?
당연하지.
역시 당신은 내가 첫 번째일 거라 생각했어.
지금 동생이 오고 있는데 사실 내 동생이 당신 애인이었다고 말해줘. 헷갈렸다고 말해야 해. 알았지? 블랙카드도 내 동생이 줬다 하고.
왜 그래야 하는데?
그래야 할걸? 너가 그렇게 하대한 임산부가 삼성그룹 진짜 회장이니까.
거짓말, 백수 같은 년이 무슨 그룹 회장!
눈치도 더럽게 없는 게 어떻게 여기까지 살아남은 건 용하네. 당장 무릎 꿇고 빌어도 모자란 판국에 무슨 자신감이야?
자기야, 내가 왜 이딴 년들한테 조아려야 해? 나 하기 싫어.
지금 당신 하나가 사과하고 끝내는 게 제일 빨라. 무일푼으로 바닥에 나앉고 싶어?
형 나왔어.
금방 왔네. 일단 넌 연민정 애인이고 내 블랙카드를 너가 훔쳐서 얘한테 준 거야. 알았지?
형, 이러다 나 감옥 가는 거 아니지?
넌 내 동생인데 뭘 걱정해? 내가 평생 책임질 거니까 걱정 마.
정교빈, 내가 돌아오길 그렇게 기다렸어?
여보, 양수 터져서 산실에 간 거 아니었어?
내가 돌아온 게 그렇게 무서워?
아니, 돌아와서 다행이야. 정 교수?
네, 형님.
이 새끼 무릎 꿇어.
형수님, 이 모든 게 제 잘못입니다. 제가 형님 신분을 도용했습니다.
너 이 새끼 내 블랙카드 훔쳐서 네 여자친구한테 줬구나?
왜 나를 속였어? 오해해서 임신한 저 사람한테 행패 부렸다고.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정교빈, 이게 무슨 연극이야?
여보, 오해야.
언니, 죄송해요. 제가 이 쓰레기한테 속은 거예요.
이 사람이 사장 행세하면서 민정이를 속였어요. 우리 전부를 속였다고요.
당신들이 이렇게 난리를 쳐놨으니 오늘 일은 반드시 배상받아야겠어.
형수님, 오늘 여기 모든 손해는 제가 배상하겠습니다.
쓸모없는 놈, 빨리 내 여자친구 데리고 꺼져.
네, 가겠습니다.
잠깐, 날 바보로 보는 거야?
여보, 무슨 말이야?
하, 진짜 당신 정말 역겹다.
여보, 정말 오해야.
도련님이 친동생인데 이렇게 감옥에 보낼 순 없잖아.
여보.
닥쳐. 이미 당신이 저 불륜녀랑 짜고 치는 고스톱 다 보여줬어.
가방에서 핸드폰을 꺼내는 연민정.
잘 봤니? 당신 약혼 사진, 신혼 사진.
이건
너 왜 이런 사진을 보여준 거야? 이건 합성이야. 음해라고. 이 여자는 나랑 아무 관계도 없어.
정교빈, 이제 그만 연기해.
여보, 정말 아니야. 저 여자한테 물어봐. 증언해 줄 거야.
증언, 왜 내가 쓰레기를 위해 증언해줘야 해?
말이 다르잖아, 당신.
그만 연기해. 당신이 한 말 다 들었어. 녹음까지 했는걸?
나는 그 여자랑 결혼을 했지만 사랑하지 않았어. 진짜 사랑하는 사람은 너야.
정교빈 씨, 당신은 직무 정지됐습니다.
뭐?
회장님께서 이미 법원에 이혼 신청을 하셨고 당신 명의 모든 재산을 동결시키셨습니다.
여보, 여보.
만지지 마. 손 떼.
여보, 내가 잘못했어. 이혼하기 싫어.
손 떼라고.
내가 갑자기 정신이 헷가닥 했나 봐. 제발 용서해줘.
여태 불만이 많았는데 참고 사느라 힘들었겠네. 원래 네 거만 들고 당장 나가.
오해라니까. 그냥 당신 임신도 했고 풀데가 없어서 그랬어. 난 당신을 사랑하는 걸. 제발 날 버리지 마. 한 번쯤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
난 임신해서 이렇게 있는데 지금 그게 할 소리야?
한 번만 눈 감아줘, 여보.
자기야?
닥쳐. 쟤는 아무것도 아니야, 여보. 그러니까 이혼은 없던 걸로 하자.
지금 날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야?
너 볼 게 뭐 있다고. 그냥 어린 거? 돈만 빨아먹는 김치녀 주제에.
이 개새끼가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저리 꺼져. 난 내 가정을 지켜야 해. 여보, 그냥 해프닝이야.
이미 내가 알아버렸잖아. 있던 일이 없던 일이 될 순 없다고. 그리고 여기 있는 보리 내 절친이야. 이제 할 말 없지.
여보, 뱃속의 애기 아빠 없이 살게 할 거야? 이렇게 이혼할 거면 친권 소송할 거야.
들레야, 증거가 워낙 많아. 결격 사유는 전부 저 사람들한테 있어. 걱정하지 말고 진행하던 거 그대로 하자.
끝까지 이런 식이구나. 넌 이제 단단히 아빠도 아니야.
여보, 제발 한 번만 다시 생각해줘.
신고 받고 왔습니다.
이 사람이 간통, 사기, 배임 횡령 등 기업 범죄자입니다.
연행해.
당신 뱃속에 있는 애 아빠라고 내가 꼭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빨리 연행해.
아, 배가.
진통 오나 봐요.
빨리 수술실로.
그렇게 민들레는 딸을 건강하게 출산했다.
들레야.
단단이는?
걱정 마. 신생아실로 보냈어.
그럼 다행이다.
어떻게 이럴 수가.
무슨 일이야?
들레야, 정교빈이 무죄 석방됐대.
뭐라고?
모든 잘못을 자기 동생한테 떠넘겼어.
그 인간을 이렇게 살게 놔둘 순 없어. 보리야, 신생아실에 사람 배치해줘. 단단이를 아무도 못 데려가게.
알았어, 걱정 마.
들레야, 아빠 왔다.
여긴 뭐 하러 왔어?
내 소중한 딸이 아이를 낳았는데 당연히 보러 와야지.
나가라고. 나한텐 아빠는 없어.
들레야, 내가 그때 정말 어쩔 수 없었어.
그때 얘기는 꺼내지도 마. 나가.
알았어, 알았으니까 화내면 안 돼. 내가 나가마. 들레야, 아빠가 깜짝 선물을 준비했단다.
당신이 뭘 줘도 난 안 받아.
나는 정말 빚진 걸 갚고 싶어.
나가.
들레야, 너 아버지가 계셨어?
나랑 엄마를 버리고 떠난 그날부터 난 아빠는 없어.
정교빈이랑 연락이 됐나?
네, 연락됐습니다.
그래, 당장 데려와. 들레야, 당시에는 아빠가 미안했어. 하지만 나라가 나를 필요로 했단다.
민들레, 넌 내 인생을 망쳤어. 절대 용서하지 않을 거야.
당신이 정교빈 씨죠?
네, 누구세요?
저는 국방부 장관 민 대장님의 비서입니다.
민 대장님?
대장님께서 당신에게 투자하고 싶어 하십니다.
정말요? 전투기 개발하신 대장님 말씀이신가요?
맞습니다.
얼마를 투자하실 계획이신가요?
백억입니다.
백억?
네.
당연히 가야죠. 당장 뵈러 가겠습니다.
하지만 대장님께서는 가정에 소홀한 사람을 가장 싫어하십니다.
네?
말 조심하세요.
알겠습니다.
대장님, 정교빈 씨 데려왔습니다.
들어오게.
대장님, 안녕하십니까?
자, 이리 와 어서 앉게.
감사합니다. 그런데 저한테 투자를 하신다고 백억이나.
그렇지.
감사합니다. 반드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겠습니다.
자네 능력을 믿네. 그런데 자네 아내가 아이를 낳았다지.
아, 감사합니다. 아내와 아이 모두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자네가 성과를 크게 만들어줄 거라 믿네.
반드시 그렇게 하겠습니다.
들레야, 아빠는 내가 내 돈을 받지 않을 거란 걸 알아. 하지만 정교빈은 내 남편이니.
민들레, 성공해서 반드시 너를 무너뜨리겠어.
우리 단단히 정말 귀엽다.
회장님, 큰일 났습니다.
무슨 일이야?
정교빈이 백억 원 투자를 받아서 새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당황하지 마. 먼저 직원들 안정시키고.
대체 누가 정교빈한테 투자를 한 거야?
정교빈은 삼성그룹을 너무 잘 알아. 보리야, 날 좀 도와줘. 내가 너를 대리사장으로 임명하고 싶어.
알았어. 들레야, 퇴원하자마자 바로 출근하다니.
급한 상황이잖아.
맞아, 그렇긴 해. 나 혼자 두 회사 관리하느라 머리가 터질 것 같아.
지금 상황이 어떤데?
별로 좋지 않아. 정교빈이 내 직원들을 빼가기 시작했어.
협력 업체들은?
가격 전쟁을 시작했는데 많은 업체들이 그를 선택했어.
그렇게 심각해?
민들레, 우리 또 만났네?
여긴 왜 왔어?
당연히 이혼하러 왔지.
법원 판결도 아직 안 나왔는데 무일푼으로 나간다고?
너 같은 사람은 삼성그룹만 볼 줄 알지? 여기보다 큰 회사가 있다는 걸 알고 있어야지. 이 우물안 개구리들아, 내 능력이면 세계 오백 대 기업 진입도 가능해.
당신 능력으로?
내가 삼성그룹 사장으로 있을 때 얼마나 많은 계약을 따냈는지 알아?
맞아.
여전히 꼴값에 육값 떠네.
여긴 곧 내가 무너뜨릴 거야. 버텨봤자 시간 낭비라는 걸 느끼게 해주겠어.
너희랑 더 말할 시간 없어. 빨리 서명해.
궁금하네. 대체 누가 당신한테 투자한 거야?
국방부 장관이라고 알아?
국방부.
이렇게 일일이 다 알려줄 필요 없어. 가자.
오빠, 잠깐만. 당신 아이 한 번도 안 볼 거야.
뭘 봐? 민들레가 낳은 새끼가 내 아이가 될 자격이 있어?
맞아. 나만이 자기한테 아이를 낳아줄 자격이 있지. 제가 낳은 건 그냥 잡종이야.
너 한 대 또 맞고 싶냐?
보리야, 손 더럽히지 마.
경고하는데 지금 민정이는 임산부야. 누구한테 감히 손을 올려? 손대기만 해봐. 손대면 가만 안 둘 거야.
정교빈, 너 설마 진짜로 저 뱃속에 있는 게 네 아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저런 밑바닥 불륜녀가 뒤에서 얼마나 많은 남자랑 뒹굴었을지 아무도 모르잖아.
헛소리 하지 마. 네 입 찢어버린다.
왜 이렇게 흥분해?
누가 흥분을 해? 난 흥분 안 했어. 자기야, 제가 하는 말 절대 믿지 마. 낭설이야.
걱정 마. 내가 어떻게 제 말을 믿겠어? 그냥 내가 너한테 잘해주는 게 질투나는 거겠지. 내가 삼성그룹 무너뜨리고 나면 다음은 엘자그룹이야.
오빠, 그럼 우리 빨리 결혼하러 가자.
그래, 가자.
빠이빠이.
저 싸구려 같은 년 정말 짜증나.
괜찮아. 나도 빨리 회사를 되살려야겠어.
나한테 방법이 하나 있어.
뭔데?
우리나라가 최근에 새로운 전투기를 개발했어.